자, 오늘 수행평가 3, 4 주제 가지고 이제 할 건데요. 3은 태풍 데이터 분석하는 내용이고, 4는 이제 그 수심에 따른 수온 염분 자료를 얻어내는 아르고플로트라고 하는 그 장비에 대한 내용입니다. 수행평가 3, 태풍 데이터 분석, 이런 게 수행평가에 나오는 거예요. 태풍 이름 및 태풍 분류, 태풍 강도나 이런 거에 따라서 태풍을 분류하는 방법. 그 다음에 지상 일기도가 있을 때 일기도에다가 태풍의 특성을 어떻게 표시하는지, 그 다음에 기상자료 개방 포털이라고 하는 공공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하고 이걸 바탕으로 태풍의 자료를 다운받아서 이동 경로를 표시하고 날씨 변화를 예상하는 뭐 그런 활동들. 여러분이 이미 이 태풍 관련된 수행평가는 지구과학 원 내용과 많이 겹치긴 하는데 그래도 안 배운 것들이 여기 조금 있긴 있습니다. 보시면 우리가 태풍을 이름을 정의를 할 때 우리는 보통 그냥 저희도 열대해상에서 만들어진 열대 저기압을 그냥 태풍이라고 부르는데, 사실 태풍은 중심 풍속을 가지고, 중심 부근의 풍속을 가지고 요렇게 좀 구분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중심 부근의 최대 풍속이 초속 17m 이하면, 미만이면 열대 저압부라고 부르고, 그 다음에 요 사이에 들어가면 17m/s에서 24m/s 사이에 들어가면 열대 폭풍, 열대 폭풍 이렇게 부르고, 저 사이에 들어가면 강한 열대 폭풍, 스트롱 열대 폭풍 이렇게 부르고, 그 다음에 33m 이상이 되면 태풍이라고 부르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열대 폭풍부터 이 태풍까지를 그냥 다 태풍이라고 불러요. 태풍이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실제 태풍은 초속 17m 이상이 되면, 초속 17m 이상이 되면 부르는 거고, 사실 전 세계적으로 통용되는 태풍의 기준은 초속 33m 이상, 그러니까 상당히 큰 것만 우리가 태풍이라고 부른다라는 거죠. 우리나라 기준과 전 세계 기준이 조금 다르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이거에 따라서 분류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약어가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 TD, TS, STS, TY 어떻게 약어가 분류되는 건지 여러분이 좀 아셔야 되고요. 이런 것들 역시 우리가 주요하게 다룰 내용입니다. 아마 여기 나눠줬던 요 내용의 그 분류 기호는 이 전 세계 기상기구에 의한 분류를 좀 적어준 거예요. 그 다음에 태풍 이름, 우리가 지금 태풍 이름들 많은 이름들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가장 최근에 왔던, 우리한테 왔던 태풍이 카눈이죠. 카눈이고, 그 다음에 지금 오고 있었던 아이가 안 올 것 같은데, 오고 있었던 아이가 이 란이라는 아이거든요. 이 태풍 이름은 아시아 태평양 지역, 아시아, 그러니까 아시아 태평양이라고 하는 건 태평양을 둘러싸고 있는 지역 중에서 아시아 지역, 태풍의 영향을 많이 받는 그 아시아 지역 플러스 미국까지.
그 나라들 10개 나라, 보통 10개 나라 정도 하는데 그 나라들이 1조부터 5조까지, 1조부터 5조까지 각 조에 2개씩, 1조부터 5조까지 각 조에 2개씩 이름을 써서 제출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1조부터 5조까지 한 타임, 1조부터 5조까지 한 타임 2개, 총 10개의 이름을 제출하고 다른 나라들도 다 10개의 그 이름을 제출하면 그 해 발달하는 태풍 한 개부터 순차적으로 캄보디아가 하나, 그 다음 발달하는 건 중국 거 하나, 그 다음 발달하는 건 북한 거 하나, 그 다음 발달하는 건 한국 거 하나, 뭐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이름을 붙여준다는 거죠. 그래서 카눈, 란, 그 다음에 오는 거는 우리나라 지역에 만약에 온다라고 하면 이제 사울라가 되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이 이렇게 정해져서 5조가 다 끝나면 다시 1조로 가서 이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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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끝나면 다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태풍 이름은 이 전 세계에서 아시아 태평양 지역, 아시아 지역과 미국 지역에서 만들어 놓은 미리 정해놓은 그 이름에 의해서 주기적으로 반복적으로 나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똑같은 태풍이 시간이 많이 지났을 때 다시금 우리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일이 발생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다시 제출한 이름들이 그대로 반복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이름에 대한 걸 조금 아시면 좋고, 태풍은 강도에 따라서 이게 분류를 할 수가 있어요. 이제 이거 우리 지역에 해당하는 겁니다. 우리 지역에 오는 태풍 강도에 따라서 최대 풍속이 25m 이상에서 33m 미만일 때는 우리가 그 강도 분류에 따라서 그 태풍을 중형 태풍이라고 보통 불러요. 중형. 강도가 중에 해당하다. 요 정도의 범위를 가지고 있으면 강도가 강에 해당한다. 요 정도를 가지고 있으면 강도가 매우 강에 해당한다. 54m 이상, 초속 54m 이상의 강풍이 분다면 우리는 보통 초강력 태풍이라고 얘기하는 거고, 우리가 강태풍 정도만 돼도 우리 지역에 오면 상당히 큰 피해를 입힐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다는 거죠. 초강력이라고 하는 건 정말 엄청나게 큰 초강력인 거고, 이 강도는 태풍이 성장을 해 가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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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뀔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소에서 중, 강, 매우 강까지 바뀔 수도 있는 거고, 이만큼까지 성장을 안 할 수도 있는 거고, 그건 때에 따라 다르다. 우리가 크기를 가지고 분류하기도 하는데, 초속 15m 이상의 영향을 줄 수 있는 그 강풍의 반경을 가지고 그 강풍의 반경이 300km 미만이면 소형, 그 강풍의 반경이 800km 이상이면 초대형, 이렇게 구분한다는 겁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가 보통 한 500km 정도 얘기를 하니까 800km라고 하는 건 남한 전역을 다 강풍 반경 속에 넣을 수 있는 정도의 엄청나게 큰 영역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런 건 우리가 초대형이라고. 소형부터 초대형 이렇게 강풍 반경을 가지고 분류하기도 해요. 그 전엔 태풍의 세기를 분류할 때 강, 매우 강, 초강력, 중 이렇게 분류하는 거고, 크기를 분류할 땐 이렇게 구분을 한다.
우리가 일기도에 태풍을 표시하면 일기 기호로 태풍을 어떻게 표시하냐면 이렇게 표시합니다. 일기 기호로 이렇게 표시해요. 그래서 태풍이 뭐 우리나라 지도가 이렇게 있을 때 올라온다라고 하면 뭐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는 거거든요. 바람이 불어 들어가는 방향을 표시한 거야. 시계 반대 방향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불어 들어간다를 표시하기 위해서 이렇게 표시를 하는데, 요 태풍의 기호 옆에 이렇게 태풍의 물리량을 표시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 어떤 것들을 표시하냐면 이렇게 태풍 종류, 여기서 태풍 종류라고 하면 TS, STS, TY 이런 거, 야고 아까 얘기했던 그 중심부 최대 풍속을 가지고 구분하는 거. 그 다음에 연도, 언제 발달하는 거냐, 몇 번째로 오는 거냐, 이름은 뭐냐, 중심기압은 어떻게 되느냐, 지금 현재 위치한 그곳의 이 열대저기압 태풍의 중심 위도가 어떻게 되느냐, 경도가 어떻게 되느냐, 어느 쪽으로 이동하고 있으며 속도는 어떠하냐, 최대 풍속은 어떠하냐, 이제 이런 것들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일기 기호에 태풍 기호가 붙어 있고 옆에 이런 문자가 있으면 이 문자를 가지고 우리는 이 태풍의 특징들을 알 수 있다는 거야. 아, 이 태풍은 지금 현재 지금 TY라고 했으면 진짜 태풍, 레알 태풍, 상당히 풍속이 센 거, 33m 이상 되는 거 최대 풍속이. 그 다음에 12년도, 2012년도에 15번째로 오는 태풍이구나. 우리나라에. 이름은 볼라벤이구나. 중심기압은 현재 이 위치에서 중심기압은 935 헥토파스칼이구나. 현재 이 위치에서 중심 위도는 28.4, 경도는 125.8. 아, 북서쪽으로 이동하는구나. 이동 경로는 보통 16방위를 씁니다. 동서남북에 북북동, 북북서 뭐 이런 거 16방위 다 쓰고, 이동 속도 지금 노트를 쓰는데 우리가 보통 이 킬로노트를 쓸 때 그냥 2킬로노트가 보통 1m/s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냥 대충. 그럼 이거는 대충 한 이동 속도가 5m/s 정도 되는구나. 중심 부근의 최대 풍속은 93k노트라고 써 있으니까 대충 봤을 때 그 최대 풍속은 94라고 하면 2로 나누면 얼마가 되는 거냐? 한 47 정도. 47m/s 정도 되는구나. 뭐 최대 풍속이 그 정도 이렇게 표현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 일기도를 보면 일기도상에 태풍을 기호로 이렇게 표시하고 등압선이 표시가 되어 있고 거기에 이렇게 태풍의 어떤 현재 특성이 반영이 된다라는 거야. 이거 지금 카눈인데요. 태풍의 이름 현재 지금 TY로 분류되는 지금 상당히 강한 태풍인 거고, 보면 23년도에 여섯 번째로 오고 있는 태풍인 거고, 카눈 이름이고 중심기압 970, 그 다음에 위도 28.9, 경도 130.8. 위치가 이동하고 있는 방향이 북북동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다. 북북동 방향 1km. 상당히 지금 느린 상태인데 중심부 풍속은 뭐 이 정도 된다라고 하는 걸 이렇게 지금 표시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 옆에 지금 란, 요 다음에 발달한 거죠. 그러니까 23년도에 일곱 번째로 발달한 태풍 역시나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어야 된다. 어떤 값들이 표시가 되는지 우리가 조금 알아둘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 태풍 통보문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우리가 이 태풍 통보문은 지구과학원에서 많이 다루는 거죠. 어떤 위치에 있으며 중심기압은 어떠하며 풍속은 어떠하며 이제 이런 거, 이동 방향은 어떠하며 이동 속도는 어떠하며, 근데 여기서 이동 속도는 시속으로 표시를 한다. 초속이 아니라. 그래서 어느 정도 어떤 방향으로 이동할지에 대한 내용들, 현재 위치에 대한 이 태풍의 자료들을 이렇게 한꺼번에 보기 좋게 표현해 놓은 걸 우리가 태풍 통보문이라고 하고, 우리가 일기예보를 할 때도 이 태풍 통보문을 가지고 일기예보를 한다. 그래서 요거 가지고 어느 식으로 갈 건지 예상을 하는 거고, 요거 가지고 이제 우리가 문제를 낼 때는 보통 지도를 주고 그 지도에 요 위도값을 주면 태풍의 이동 경로가 표시가 되는 거거든요. 이동 경로를 딱 표시가 되면 그걸 기준으로 관측자의 상대적인 위치를 판단을 해서 위험반원에 들어가 있느냐, 안전반원에 들어가 있느냐, 풍향 변화는 어떻게 들어갈 것이냐, 어떻게 일어날 것이냐, 그 다음에 태풍의 이동에 가는 과정 속에서 관측소에서의 기압 변화는 어떻게 될 것이냐, 뭐 이런 것들을 문제에서 실제 많이 다루는 거죠. 이 태풍 통보문은 기상청 날씨누리에 들어가면 똑같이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데, 보시면 날씨누리에 들어가면 현재는 있는 게 없네요. 없는데 과거 태풍들을 보면 2022년 9월부터 2023년 8월까지, 이건 뭐 검색하기 나름입니다. 검색을 하면 그동안 우리나라에 영향을 줬던 또는 오다가 말았던 이런 태풍들이 어떠한 경로를 취하는지 이런 자료들이 막 다 나와 있다는 거죠. 그랬을 때 내가 이 뭐 카눈에 대한 자료를 보겠다라고 하면 카눈은 7월 28일 날 시작을 해서 8월 11일까지 있었는데 이 아이의 태풍 통보문에 대한 자료가 이렇게 쭉 나온다라는 거죠. 쭉.
그럼 이것만 봐도 우리는 아, 보니까 강풍 반경을 봤을 때 태풍 규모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뭐 이런 거 알 수 있고요. 중심 부근의 최대 풍속을 보면 아, 이거 가지고 세력이 얼마큼 커졌다가 줄어들었다가 커졌다가 줄어들었다가 하는지 뭐 이런 것도 알 수가 있는 거고, 요거를 가지고 봤을 때 아, 얘가 지금 처음에 TS였다가 STS였다가 TY로 바뀌는구나 뭐 이런 것도 당연히 다 알 수 있는 거죠. 이런 것도 태풍 통보문 어디서 자료를 다운받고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 조금 아실 필요가 있고, 여기서 진행 방향 역시 16방위로 표현한다라고 하는 거. 이 태풍 통보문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이제 수행평가를 하게 될 건데, 우리는 이제 수행평가에서 어떤 거를 선생님이 물어볼 거냐면, 거기 보시면 실험 과정 및 결과에서 태풍 데이터를 획득해라. 태풍 데이터를 어디서 획득하냐면 기상자료 개방 포털에서 데이터를 획득해야 된다. 여기 가시면 데이터에 태풍이 있어요. 요걸 클릭을 하면 그 해 또는 그 이전 해 우리나라에 영향을 줬던 태풍들 데이터가 있거든요. 통보문 데이터가 있는 거예요. 그거를 다운을 받는다. 다운을 받고 그 데이터를 가지고 지도에 직접 태풍의 위치를 checking을 한다. checking을 한 다음에 우리가 그걸 가지고 어떠한 관측소가 주어졌을 때 실제 그 관측소가 위험반원에 놓여 있느냐 안전반원에 놓여 있느냐를 해석할 수 있어야 되는 거고, 당연히 해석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그 데이터, 통보문 데이터를 가지고 태풍이 세력이 어떻게 커졌는지 줄어들었는지 뭐 이런 거 알 수 있어야 되고, 규모가 어떻게 중형에서 뭐 대형으로 갔는지 안 갔는지 뭐 이런 거 판단할 수가 있는 거고, 그런 것들을 선생님이 물어보겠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요 수행평가를 할 때는 반드시 요 자료를 다운받을 수 있는 태블릿이나 아니면 노트북이 있어야 된다. 자료를 다운받을 수 있는 그걸 가지고 오셔야 돼요. 요 수행평가 할 때는. 그래서 우리가 그 수행평가를 두 개로 나눠서 할 건데, 첫째 날 하는 수행평가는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주제 1, 2, 5에 관련된 건데, 이거는 계산기가 필요해요. 계산기. 그 표준 중력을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두 번째 수요일날 두 번째 볼 수행평가는 요거랑 이제 이 다음에 얘기할 아르고 플루토에 대한 수행평가를 할 건데, 그때는 노트북이나 아니면 태블릿이 필요해요. 요 데이터를 직접 받아서 써야 되기 때문에. 어쨌든 이렇게 여기서 다운받아서 이제 얘기를 해주면, 기상자료 개방 포털에 들어가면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오고요. 여기에 데이터에서 태풍을 누르면 태풍 데이터가 지금 보시면 2023년 1월 달까지 영향을 줬던 아이들, 2023년 그 데이터라는 게 아니라 그 이전 태풍들이 지금 요때 다 업로드가 됐다는 겁니다. 이건 2022년 7월 달 거, 2022년 7월 달, 2022년 1월 달, 2022년 9월 달 뭐 다 나와 있어요. 요 중에서 내가 임의로 하나를 선택하라는 겁니다. 선생님이 열어놓은 건데 여러분이 아무거나 선택을 해서 데이터를 다운받는다. 우리나라에 영향을 줬던 것 중에 선생님이 기억나는 건 이 난마돌이나 힌남노나 뭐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 내가 난마돌을 다운받겠다는 겁니다. 클릭을 해서 다운을 받으면 이런 말이 나와요. 비회원은 최대 다운로드가 건수가 이렇게 더 많은 걸 하려면 회원가입을 해라. 선생님은 회원가입을 했기 때문에 이걸 다 받을 수 있지만 여러분 회원가입을 아마 거의 안 했기 때문에 그냥 비회원 확인을 누르시면, 시간이 좀 걸립니다. 조금 있으면 이제 다운이 되고 있는 거야. 이제 다운됐다고 나올 거야. 조금 있으면. 됐다. 다운을 받은 겁니다. 다운 나왔어요. 요거를 열면 압축을 풀면 난마돌에 대한 태풍 통보문이 나오죠. 이런 식으로. 이걸 여러분이 받으셔야 돼요. 그 받아서 태풍이 지금 열대 폭풍에서 쭉 태풍까지 왔다. 위치는 이렇게 변했다. 중심기압은 이렇게, 최대 풍속은 이렇게, 강풍 반경은 이렇게 변했다. 이걸 가지고 지도를 주면 거기에다가 위도를 딱딱딱딱딱 이동 경로를 체킹하시고, 관측소 어떤 관측소를 기준으로 위험반원 안전반원 구분하시고, 강풍 반경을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뭐 중형에서 대형에서 초대형으로 가고 있는 그 과정, 그 다음에 최대 풍속을 기준으로 봤을 때 강도가 중에서 매우 강까지 가는 과정, 그 다음에 이 구분 아까 얘기했죠? 열대 폭풍에서 지금 태풍까지 가는 과정, 뭐 이런 것들을 선생님이 물어보겠다라는 거죠. 여러분이 다운받은 자료를 가지고 요것들을 해석해내는 활동을 하셔야 된다. 다운 받는 자료는 여러분이 받고 싶은 거 받으시면 되는 거고, 이게 세 번째 수행평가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 수행평가.
네 번째 수행평가. 이 아르고플로트라고 하는 게 우리가 <clears throat> 해수의 물리량을 얻는 장치예요. 장치. 이 장치에 대한 걸 좀 이해하셔야 되고, 여기서 데이터를 어떻게 받는지, 그리고 여기에서 이 아르고플로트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금 쫙 깔려 있는데 거기에 있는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어떻게 확인하는지, 그리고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수계의 움직임을 어떻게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지, 특히나 심층순환의 측면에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해결하는 게 요 수행평가가 되는 거고, 이 아르고플로트는 교과서에서도 실제 나오는 장비입니다. 물론 우리가 6종 교과서 중에 딱 하나에만 나오지만 나오는 거기 때문에 좀 알아두시는 게 좋다. 아르고플로트란 여기 나와 있어요. 일정한 수심까지 잠수한 후 그 수심에서 해류를 따라 일정 기간 동안 표류하다가 내부의 동력으로 부상입니다. 부상하면서 수온과 염분을 관측한 후 결과를 인공위성에 송신하는 장치. 즉 물속에 쏙 들어가서 오랜 시간 동안 머물면서 그 해수층의 수온과 염분 자료, 나머지 자료들도 데이터를 얻고 저장된 다음에 위로 올라오는 과정에서 또 데이터를 얻고 데이터를 얻고 데이터를 얻고, 결국엔 마지막에 맨 위로 붕 뜨게 돼서 해수면에서 인공위성에 현재까지 자기가 획득한 데이터를 보낸다. 그럼 인공위성 그 데이터를 받아내고 GPS를 가지고 요 위치에 요 깊이에 수온과 염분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이제 딱 데이터로 만들어내는 그런 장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딱 물속에 넣으면 그냥 쑥 들어가요. 이렇게 쑥 들어가서 오랜 시간 동안 머물면서 여기 수온, 염분, 그 다음에 해류의 흐름, 나머지 물리량들을 얻죠. 그러다가 조금씩 조금씩 이 얘 그 뭐랄까요, 동체의 무게를 줄여요. 그럼 부력에 의해서 조금씩 올라온다는 거죠. 올라오면서 조금씩 조금씩 다시 또 데이터를 얻고 또 데이터를 얻고, 나중에는 완전히 붕 떠서 실제 자기가 얻은 데이터를 인공위성에 보내고, 그럼 이 데이터는 다시 우리 들어와서 그곳에 어떤 정보들을 해석할 수 있는 정보들을 준다는 거죠. 보시면 이게 물속에 들어가. 오랫동안 들어가서 여기 지금 데이터를 지금 받고 있는 거야. 계속 여기서 이 곳에 있는 측정, 물리량을, 수온, 염분을 대표적으로, 그 다음에 유체의 흐름을 다 측정을 하고 있는 거죠. 오랫동안 머물러요. 그러다가 나중에 올라와서 송신을 한다. 그런 장치다. 여기서 얻은 데이터가 여러분이 이제 그 지구과학 1에서 나오는 수온, 수심에 따른 수온, 염분 자료는 다 이 아르고플로트로 얻어낸 자료예요. 그래서 이 아르고플로트가 전 세계에 다 지금 쫙 깔려 있다는 겁니다. 지금도 계속 쫙 깔려 있어요. 그 보시면 우리나라 주변에도 엄청나게 많이 깔려 있고 전 세계적으로 진짜 징그러울 정도로 많이 깔려 있어요.
뭐 Argo plot에 대한 설명이 있고요. 여기 이제 글로벌 들어가시면 전 세계에 깔려있는 이 Argo plot의 위치가 다 나와 있어요. 옛날에는 이 위치가 딱 주어져 있고 그 Argo plot 측점마다 이렇게 넘버링이 다 되어 있어서 요 넘버링에 대한 자료를 이 전구 Argo 자료에 눌러 클릭을 하시면 요 위치에서 요 넘버링에서 측정해낸 수온과 염분 자료를 다 받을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좀 자료가 날아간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홈페이지를 하나 더 쓰겠습니다. OceanObs라고 하는 홈페이지가 있어요. OceanObs. 역시나 이 수행평가는 여러분이 태블릿이나 컴퓨터가 필요해. 여기에 직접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OceanObs라고 하는 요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야 돼요. 여기 들어가시면 클릭을 하면 어떻게 나오냐면 전 세계에 지금 Argo plot가 측정하고 있는 그 포인트들이 다 나와 있는 거고, 우리는 이 수행평가 과정에서 어디를 쓸 거냐면 요 대서양을 쓸 겁니다. 요 대서양을 쓸 거고요. 여기서 어떠한 특정한 지점을 하나를 찍으면, 찍어볼게요. 찍으면 그 지점에 측정하고 있는 이 넘버링이 나와 있고 여기에 디테일 페이지 뭐 이런 것들이 나와 있어요. 이 디테일 페이지를 누르면, 디테일 페이지를 여기 누르면 이 곳을 측정하고 있는 Argo plot에 대한 설명이 있고요. 그 다음에 위도와 경도값이 나와 있어요. 위도와 경도값이 나와 있고 그 위로 올라가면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 데이터를 누르면 실제 여기서 측정할 수 있는 것들이 막 쭉 나와 있는데 우리가 보고자 하는 건 요거 수온 분포. 지금 이 수심은 사실 수심이 아니라 수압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우리가 수심은 어떤 깊이로 표현할 때 수압을 가지고 수심으로 다 치환시키거든요. 근데 그냥 요 수압을 그냥 수심이라고 생각해도 상관없다. 미터 단위로.
그래서 뭐 넌 가만히 있어.
제가 잘 이해한 건지
그러니까 여기 지금 수압이 지금 2000밀리바인데 2000밀리바는 그냥 2000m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2000m까지 보통 이 아이가 측정하거든요. 2000m까지 수온을 보면 아, 수온이 현저히 좀 줄어들고 있구나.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그 수온 분포죠. 수온 약층과 심해층이 나오는 뭐 일반적인 수온 분포 그런 게 나와 있고, 그 밑으로 내려가면 또 내리면 이런 식으로 염분이 나와 있어요. 염분을 보면 아, 염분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 내려간다라는 거죠. 염분 내려가는데 다시 염분이 증가하는 구간이 이렇게 있다라는 거예요. 염분이 증가한다라고 하는 건 지금 이쪽에 있는 수계와 이쪽에 있는 수계가 좀 다른 수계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대서양의 심층순환과 연결시켜서 어떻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느냐, 이제 이런 걸 우리가 수행평가로 보겠다는 거야. 그래서 요 수행평가는 여러분이 노트북이나 태블릿을 가지고 온 상태에서 여기에 접속을 하면 선생님이 특정 위도 값들을 줄 겁니다. 위도와 경도 값을 주면 그 위도와 경도에 맞는 곳에 포인트를 찾아야 돼. 대충. 정확하게 맞을 필요는 없어요. 대충 찾아서 그 지점에 실제 수온과 염분, 수심에 따른 수온과 염분 데이터를 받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선에서 그 지역에 어떤 수계가 있을 것이냐. 우린 지금 대서양만 다룰 거기 때문에 대서양에서 배우는 수계는 여러분들 그 나눠준 안내자료에 있는 것처럼 북대서양 표층수, 지중해 중층수, 남극 중층수, 북대서양 심층수, 남극 저층수, 이 5개밖에 안 다루는 거거든요. 그럼 이 5개의 수계가 몇 개나 있을 것이냐, 아니면 있을 것이냐 없을 것이냐, 이런 것들을 물어보겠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선생님이 지정해주는 그 위도와 경도에 있는 위치를 잘 찾아서 포인트를 잡아서 실제 그 위치에 요 수계가 있는지 없는지를 알아내는 게 요 수행평가 포인트라는 거죠. 그래서 이를테면 남극 저층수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흘러가겠구나, 북대서양 심층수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흘러가겠구나, 남극 중층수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흘러가겠구나라고 하는 감을 조금 가지라는 거야. 아셨죠? 그런 걸 우리가 요번 수행평가에서 하도록 하겠다. 이런 식으로 어떤 지점을 딱 찍으면 그거에 대한 위도, 경도, 어디, 아니, 위도 경도 안 나네. 위도 경도 아까 알 수 있고요. 여기서 이 데이터를 클릭을 하면 올리면 이렇게 수온과 염분에 대한 점. 그럼 우리가 이거 가지고 대충 봐봐. 보시면 하나만 얘기해 볼까요? 이 지역은 한 1000m 요 부근에서 700에서 1000m 요 부근에서 염분이 34.5야. 염분이 34.5고 수온은 한 4도에서 5도 정도 된다라는 거죠. 그럼 그걸 가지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수온이 4도에서 5도 정도 되고 염분이 한 34.5 미만까지 나올 수 있다라고 하면 요 깊이에 남극 중층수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남극 중층수가 그 범위를 갖게 되니까 있을 수 있다. 그 밑에 보시면 2000m는 염분이 한 35 PSU 정도 되고 수온이 5도보다도 현저히 낮네요. 한 4도 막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럼 보시면 아, 얘는 지금 북대서양 심층수가 존재할 수가 있구나. 이제 이런 걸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위치에 어떤 수계가 어떤 깊이에 있겠구나. 이제 이런 걸 해석하는 활동이 또 수행평가의 포인트다. 이렇게 해서 수행평가 5개에 대한 안내를 다 끝냈고, 앞서 다시 한번 얘기했지만 수행평가 요 5개는 9월 모의평가 끝나고 실시를 하는데, 9월 모의평가 끝나고 돌아오는 첫 번째 시간에 앞에 얘기했던 수행평가 3개를 합니다. 계산기가 필요해요. 계산기. 계산을 할 수 있는 핸드폰이 돼도 상관없고 계산기가 직접 있어도 되고 태블릿이 있어도 되고 어쨌든 계산할 수 있는 장비가 필요하고 그거 가지고 할 것이고요. 그 다음 시간엔 오늘 했던 걸 할 건데 노트북이나 태블릿이 필요하다. 만약에 수행평가에 불참하는 학생들은 개인적으로 불러서 비슷한 요소를 측정하겠는데 좀 물어보는 걸 달리 물어봐서 수행평가를 개인적으로 시키겠다. 아셨죠? 따로 불러서 참석 못한 친구들은 따로 불러서 선생님 다시 가둬놓고 다시 다른 비슷한 요소지만 타이틀을 바꿔서 이렇게 수행평가하는 걸 하도록 하겠다. 값을 바꿔서 수행평가하는 걸 하겠다. 됐죠? 별다른 질문 없죠? 그렇게 수행평가 하겠습니다.